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이제 덱을 상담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덱 상담하기 전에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덱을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결장 모험덱 그리고 이제 다음 각성 영웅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아, 모험덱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결장덱 다 맞추시게 되면은 굳이 뭐 이게 어, 따로 만들지 않아도 웬만하면 다 이렇게 진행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제가 별도로 모험덱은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서 조금 빼야 될 것 같고요. 결장하고 다음 각성 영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결장덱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보니까 여포가 두 명이 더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여포가 삼십이고요. 그래서 여포 덱으로 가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진에 여포가 들어가는 거고 앞열에 각성 니가 들어가고요. 어, 다음으로 저는 에반이 고철이 아니라고 한다면 쓰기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각성 영웅으로 발리스타를 뽑으셔가지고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각성 리하고 발리스타의 궁합이 정말로 좋아요. 왜냐면 각성 리 같은 경우에 반격률을 올려주거든요. 오십 퍼센트를. 근데 발리스타 같은 경우는 삼 회 공격마다 댐, 그 고정된, 관통 고정된 이천을 주잖아요. 근데 발리스타가 단순히 속공 수치만 높아서 데미지를 주는 거는 조금 딸려요. 그래서 이제 데미지 입고 반격을 통해서 그런 이제 관통 고정됨을 줘야 되는데, 각성 니하고 같이 쓰면 반격이 무척이나 수월해지기 때문에 쉽게 쉽게 이제 데미지를 주면서 고정됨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성 니하고 발리스타는 궁합이 상당히 잘 맞기 때문에 다음 각성 영웅으로 발리스타를 해주시고 그 발리스타를 에반 대신에 넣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각성 리 그리고 어, 각성 발리스타 넣어주시고, 나머지 두 명의 영웅 같은 경우는 한 명은 각성 영웅이 두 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상태 이상 면역이 필요로 해요. 그러니까 상태 이상 면역이 없으면 각성 스킬을 제대로 쓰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스파라든지 아니면 뭐 세라 같은 그런 둘 중에 한 명을 넣으셔가지고 어, 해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델론즈가 삼십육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델론즈를 계속해서 저는 초월해주시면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델론즈가 요즘에 결장에서도 참 많이 사용이 돼요. 왜냐면 무야가 사 회로 바뀌어서 앞열에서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일 인기가 관통에 그 삼 연타 공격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치명타까지 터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거 맞으면 다 녹아요. 그래서, 어, 데미지 측면에서 참 좋고, 그 침묵이 또 사 인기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그런 상태 이상 면역이 없다면 델론즈 침묵으로 인해서 상당히 쉽게 플레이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덱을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델론즈는 피해량 증가 오십 퍼센트까지 가지고 있죠. 그래서 리메이크 되고 나서 그래서 참 좋기 때문에 최종적인 결정되는 보진의 여포 대신에 삼십이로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십육까지 올려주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삼십육까지 여포 올려주시고, 아마 여포를 올리게 되면은 리를 조금 올리시기 힘들 것 같은데 리는 피나로 올리시면 되죠. 그래서 피나로 리를 올려주시고, 다음으로 이제 각성 발리스타. 발리스타는 어차피 이제 공격형이기 때문에 따로 가잖아요. 그래서 발리스타 올려주시고 다음으로 델론즈, 그리고 스파까지 넣어서 스파 또는 세라까지 넣어서 결정덱을 마무리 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덱 상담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 또 다른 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봐요.